예레미야 49장 암몬에 대한 말씀. 이것은 암몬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스라엘에 아들이 없다고 생각하느냐? 부모의 땅을 물려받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느냐? 어찌하여 밀곰신이 갓의 땅을 빼앗고 그의 백성이 갓의 마을을 차지하고 사느냐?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아라, 내가 암몬의 수도 랍바에서 전쟁의 큰 아우성이 들리게 하겠다. 그것은 폐허더미로 변할 것이며 그 주변 마을들은 불타버릴 것이다. 그 백성이 이스라엘을 그 땅에서 쫓아냈으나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헤스본 백성아, 아이성이 멸망했으니 슬피 울어라. 랍바에 사는 백성아, 통곡하여라. 거친 베옷을 입고 크게 울어라. 울타리 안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몸을 피하여라. 적군이 몰렉신을 사로잡아갈 것이며 그 제사장과 관리들도 잡아갈 것이다. 너희가 너희 골짜기를 자랑하는구나. 너희 골짜기의 열매들을 뽐내는구나. 너희는 제멋대로 행동하는 자녀와 같다. 너희는 너희 재산을 의지하며 누가 나를 칠 것인가 하고 생각한다. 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보아라, 내가 사방에서 너에게 두려움을 내리겠다. 너희는 모두 쫓겨날 것이며 아무도 너희를 불러 모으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그런 뒤에는 내가 암몬 자손을 회복시켜주겠다. 여호와의 말이다. 에돔에 대한 말씀. 이것은 에돔에 대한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제 데만에는 지혜가 없느냐? 에돔의 현자들에게 지혜로운 생각이 끊어져 버렸느냐? 그들의 지혜가 이제는 사라져 버렸느냐? 너희 드단에 사는 백성아, 어서 도망쳐 깊숙한 곳에 피하여라. 내가 에서에게 내린 재앙을 그에게 내릴 것이다. 포도 거두는 일꾼들이 와서 포도를 거둘 때에도 약간의 포도를 남겨두고 밤에 도둑이 들어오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것만 가져가지 않겠느냐. 그러나 내가 에서를 발가벗기고 그들이 숨어있는 곳을 다 찾아내었으니 그들이 숨을 곳이 없다. 자녀와 친척과 이웃이 다 멸망할 것이다.
고아들은 남겨두어라. 내가 길러주겠다. 너희 과부들도 나를 의지할 수 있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심판을 받지 않아도 될 사람들도 고통의 잔을 마셔야 했는데 하물며 너희 에돔 백성이 허물이 없다며 고통의 잔을 피할 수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이름으로 맹세한다. 보스라가 폐허더미가 되어 그곳에서 일어난 일을 본 사람들이 놀랄 것이다. 사람들이 그 성을 보고 욕하며 조롱할 것이다. 보스라 주변의 모든 마을들도 영원히 폐허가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내가 들었다. 여호와께서 온 나라에 사자를 보내며 말씀하셨다. 너희 군대들은 모여라. 와서 에돔을 쳐라. 일어나 싸울 준비를 하여라. 보아라, 내가 곧 너를 나라들 가운데서 가장 하찮은 나라로 만들어 사람들의 멸시가 되게 하겠다. 에돔아, 너의 잔인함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다. 너는 절벽의 바위 틈과 높은 산지에 살고 있다. 너가 독수리 둥지처럼 높은 곳에 집을 지어도 내가 너를 그곳에서 끌어내리겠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에돔이 망한 것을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놀랄 것이며 그곳에 내린 재앙을 보고 비웃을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소돔과 고모라 성과 그 주변 성들이 망한 것처럼 아무도 그곳에 살지 않을 것이며 에돔에 아무도 머물지 않을 것이다. 보아라, 사자가 요단 강가의 깊은 숲에서 뛰쳐나와 평온한 목장을 덮치듯이 나도 에돔을 갑자기 그 땅에서 몰아내고 내가 선택한 사람을 그 위에 세우겠다. 누가 나와 같겠느냐? 내게 때를 정해줄 사람이 누구이며 나와 맞설 지도자가 누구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에돔을 향해 세우신 계획을 들어보아라. 데만에 사는 백성을 향해 결심하신 생각을 들어보아라. 양떼 중에서 어린 것들까지도 끌려갈 것이며 그들의 목초지는 황무지로 변할 것이다. 에돔이 쓰러지는 소리에 땅이 흔들리고 그들의 울부짖는 소리는 홍해에서도 들릴 것이다.
보아라, 그가 독수리처럼 날아올라 그 날개를 보스라 성 위에 펼치실 것이니 그때에 에돔의 군인들이 무서워 떨며 아기를 낳는 여자처럼 두려워 울부짖을 것이다. 다마스커스에 대한 말씀. 이것은 다마스커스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맛과 아르밧이 부끄러움을 당했으며 나쁜 소식을 듣고 두려워한다. 그들이 용기를 잃었고 파도치는 바다처럼 그 마음이 흔들렸다. 다마스커스 성이 약해져 그 백성이 달아나려 한다. 그들이 겁에 질려 아기를 낳는 여자처럼 고통과 슬픔에 사로잡혀 있다. 저 유명한 성, 내 기쁨의 성이었던 다마스커스가 이렇게 버림을 받는구나. 그러므로 그 성의 젊은이들이 성 광장에서 죽고 군인들도 그날에 다 죽을 것이다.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다마스커스의 성벽에 불을 질러 벤하닷의 요새들을 완전히 태워버리겠다. 게달과 하솔에 대한 말씀. 이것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멸망시킨 게달과 하솔 왕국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게달을 향하여 진군하여라. 동쪽 백성을 멸망시켜라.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고 휘장과 재산도 모두 빼앗아라. 그들의 낙타를 끌고 가며 사람들을 향해 너희 사방에 재앙이 가득하다고 외쳐라. 나 여호와가 말한다. 재빨리 달아나라. 하솔 백성아, 깊숙한 곳에 숨어라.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너희를 칠 계획을 세웠고 공격할 마음을 정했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일어나 평안한 나라로 진군하여라. 안전하게 사는 나라를 쳐라. 그 나라는 나라를 지켜줄 문과 빗장이 없이 홀로 살고 있다. 적군이 그들의 낙타떼를 훔칠 것이며 그들의 무수한 가축떼를 빼앗을 것이다. 옆머리를 깎아낸 사람들을 내가 땅끝까지 흩어놓겠으며 사방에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하솔은 들개들이 사는 땅으로 변할 것이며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다. 아무도 그곳에서 살지 않으며 아무도 그곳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엘람에 대한 말씀. 시드기야가 유다 왕이 되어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엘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엘람의 활을 꺾으며 그 힘의 원천을 꺾어놓겠다. 내가 하늘에 내 모퉁이에서 바람을 일으켜 엘람에게 보내고 그 백성을 사방으로 흩어놓겠다. 그러면 그 포로들이 여러 나라로 끌려갈 것이다. 내가 엘람을 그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 앞에서 꺾어놓겠다. 내가 엘람의 재앙을 내리겠으며 불붙는 듯한 진노를 그들에게 보여주겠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칼을 보내어 그들을 뒤쫓으며 하나도 빠짐없이 죽이겠다. 내가 내 보좌를 엘람에 두고 그곳의 왕과 신하들을 멸망시키겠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는 내가 엘람을 회복시켜주겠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